안녕하세요. 일이일비 부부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서정진님의 동기부여 연설 내용을 말해볼 텐데요. 저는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인지 잘 몰랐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셀트리온 사장님이시더라고요. 누구나 다 동기부여 연설을 보면서 이제부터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할 거예요. 저도 그러니까요. 이분의 연설을 특히 좋아하는 이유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이미 말에서부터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존중하는 배려가 느껴져서입니다. 물론 내용도 좋지만요. 개발자로 이십 년 넘게 살아오다가 몇 년 전부터 개인 사업을 시작해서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나봤어요. 오십 년 가까이 살아온 인생에서 근래 오 년 동안 만나서 대화한 사람이 수백 배는 더 많을 겁니다. 그게 고객이든 co-founder 또는 제가 필요에 의해서 만남을 요청했던 투자자들이겠죠. 기본적으로 내성적이다 보니 학창시절부터 회사 생활까지 누군가를 만난다는 게 쉽지 않았는데요. 사업을 시작하면서는 어쩔 수 없이 부딪혀야 하는 인간관계가 정말 많이 늘더라고요. 그동안 수천 명의 사람들을 만나오면서 세 가지 유형의 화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 대면이니 당연히 존댓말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수천 명 중 약 십 퍼센트 정도는 반말과 존댓말을 섞어서 하더라고요. 고객이거나 제가 필요에 의해서 미팅을 요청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간을 보내야 하는 인간 유형이에요. 십 퍼센트를 빼고 난 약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나라는 표현을 하는 사람입니다. 존댓말을 주고받지만 자기 자신은 나 또는 내가라고 하는 건데요. 저는 이게 참 거슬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동기부여 연설 내용을 소개할 서정진 사장님은 저 또는 제가라는 표현을 쓰시기에 더 대단해 보이시는 것 같았습니다. 물론 누구나 다 통용되는 이야기도 아니고 호불호가 있기도 할 거예요. 그렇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동기부여가 되는 말들입니다. 현실에서 실천하진 않겠지만요. 그래도 아주 작고 사소한 몇 가지는 제가 살아온 방식과 비슷한 부분도 있어서 공감되었던 것 같아요. 성공하고 싶다면, 인생이 바뀌고 싶다면 이라는 주제로 강연한 내용입니다. 도전해보라고 하면 많은 사람이 늦었다고 그래요. 나 마흔다섯에 시작했거든요. 그 다음에 돈 없다고 그래요. 오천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그쪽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라고 그래요. 많은 생명공학과, 약학과, 의학을 다 독학한 사람이에요. 이제 제 얘기 좀 간단하게 할게요. 저는 우연히 아주 운이 좋아 가지고 만 서른두 살에 대우그룹의 임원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해서 됐냐 그러는데 그건 낸들 모르죠. 그때 김우중 회장이 시켜줬으니까. 그 양반 마음인데, 그런데 하여튼 그 양반한테 필요했던 사람으로 인정받은 게 서른두 살이었어요. 그래서 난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초인종이 울려서 갔더니 한 육십 된 양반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당신 누구냐니깐 오늘부터 당신을 모시기로 한 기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회사로 출근해야 되니까 모시러 왔대. 그래서 그때 세계 경영이라고 하는 직책을 책임지는 임원으로 갔어요. 난 서른두 살 때 내 나이가 무진장 많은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인정받는데 일 년 걸렸어요. 그러고 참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내가 몰랐던 거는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가 오는 걸 몰랐어요. 근데 아이엠에프가 오는데 대우그룹은 자금 조달을 전부 해외에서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금융이 돌아가지가 않는 거예요. 그게 대우그룹이 무너지게 된 계기예요. 그러고 나니까 누군가는 뭐 경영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아서 제일 먼저 사표 쓰고 나온 게 나중에 보니까 저더라고요. 그래서 샐러리맨을 그만둔 게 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었어요. 그때 내 나이 마흔다섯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흔다섯에 이제 정년퇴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취직을 하려고 했더니 그 당시에 워낙 분위기가 안 좋아서 취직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 년 일월 일일 백수가 됐는데, 백수가 됐더니 여러 사람들이 전화가 오는데 특히 처갓집 식구들이 전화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고생했다고도 하고 그러더니 꼭 뒤에 붙는 말이 뭐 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이 있다고 그랬더니 그거 한 나흘을 당했더니 할 수 없이 나도 사업해야 되겠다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랬더니 이제 제 밑에 있던 부하들이 그 여섯 명이 따라 나옵니다. 그래서 왜 따라 나왔냐 그랬더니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어야 된다 그러길래 그래 그랬더니 마누라가 사업하라고 나한테 오천만 원을 줍니다. 오천만 원을 가지고 회사를 차렸어요. 근데 뭐를 하려고 차린 게 아니라 일단 차린 거예요. 그래도 다들 뭐 할 거냐고 쳐다만 보고 있는데 내가 뭐 할 게 있었으면 진작했지. 백수된 다음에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안 되겠길래 도망을 가기로 생각하고 미국으로 갔어요. 미국 간다고 하니 다들 현명한 선택이래요. 그러니까 큰 물에 가서 놀아야 된다는 거야. 먼저 엘에이를 갔는데 거기 있던 사람들이 왜 왔냐 그러길래 사업 구상하러 왔다 했더니 세탁소 하는 사람은 나한테 세탁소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자기 거 싸게 팔 테니까.
그리고 식당 하는 사람은 뭐니뭐니 해도 식당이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 더 있다간 안 되겠길래 도망을 간 게 샌프란시스코예요. 뭐라 하는 사람도 없고 갈 데도 없으니까. 이제 도대체 바이오는 뭐고 제약사는 뭔가 하고서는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뭐 모으다 보니까 한 세 달쯤 지나니까 내 호텔 방에 전 세계 제약회사의 지도가 다 있더라고요. 그러고 그 전까지는 약이라고는 아스피린밖에 몰랐었어요. 주요할 얘기 중에 하나를 말해볼게요. 도전해보라고 하면 많은 사람이 늦었다고 그래요. 나 마흔다섯에 시작했거든요. 그 다음에 돈 없다 그래요. 오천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그쪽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라고 그래요. 나는 생명공학과, 약학과, 의학을 다 독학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거는 전부 핑계일 뿐이에요. 그게 절실하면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왜 시간이 오래 걸리냐? 공부하는데 돈 내고 학교 다녀서 그래요. 그런데 돈 쓰면서 공부하면 금방 해요. 제가 우리 직원들 데리고 이스탄불로 갈 때 단어 백 개 딱 줘요. 그래서 이스탄불을 비행할 때까지 백 개는 금방 외웁니다. 그리고 이스탄불 공항에 딱 도착하면 영어하고 한국말 쓰지 마. 백 개 외우면요, 먹고 사는데 터키에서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일주일쯤 있으면 단어 다섯 백 개 외우거든요. 비즈니스 협상하는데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터키어를 공부하는데 사 년 걸리거든요. 그런데 출장 다니면서 공부하는데 일주일이면 충분하거든요. 그게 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관념의 허싱입니다. 모든 게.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나 이천 년에 오천만 원 가지고 사업 시작했어요. 그런데 내가 해보니까 오천만 원 가지고 전 세계 천등 안에 들어가는데 십일 년 걸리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나보다 나으면 낫지 나쁠 게 없을 것 같아요. 나는 이제 와서 가만히 생각해보면 내가 성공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딱 뭐냐? 간단해요. 사업하는 사람들이에요. 처음에 성공한 사람들이 물어보면 왜 사업을 시작하셨습니까? 그러면 거창하게 얘기하는데 왜 사업을 시작했냐? 취직이 안 되니까 사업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취직이 되면 사업을 안 하지. 나도 대우에서 그만두고 재취업이 됐으면 사업을 안 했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왜 죽을둥살둥 일하느냐? 안 망하려고 하는 거예요. 망하면 큰일 나니까. 그 단계를 넘어서면 돈 벌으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왕 했으면 벌고 싶으니까. 그리고 돈을 벌면 돈을 쓰러 다녀요. 그런데 돈도 써보면 그거 금방 질려요. 그 다음에 이제는 뭐를 하느냐? 그 다음에는 가급적이면 좀 더 큰 꿈을 꾸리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 이 나라에 도움이 되는, 이 민족에 도움이 되는 이런 꿈을 꾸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를 하기 시작하냐면 어려운 사람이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지요. 요새는 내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제 나이가 올해 진갑이 되는 게 예순두 살이에요. 내가 얼마나 더 오랫동안 사업을 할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후배들한테 짐이 되기 전에 떠나야겠죠? 그래서 요새는 어떻게 보면 하루하루를 내가 과거에 일 년 동안 하던 일을 하루 이틀에 하는지 몰라요. 더 열심히 해서. 그런데 요새는 어떤 생각이 들기 시작하냐면 후배들한테 미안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일 듣기 싫은 말이 수저 타령하는 거예요. 흙수저니, 나무수저니, 또 인터넷에 보니까 정의가 있더구만. 흙수저의 정의, 나무수저의 정의. 저희 아버님은 그냥 조그만 장사하셨어요. 연탄 가게 하셨어요. 그래서 전 중학교 다닐 때 집에 학교 오면 연탄 집게에다 연탄 들고 연탄을 배달했어요. 그래서 아버님, 어머님, 저 동생들 다 연탄 배달했었어요. 그것도 기자촌이라는 동네에서, 그거 산비탈 동네입니다. 그래서 뭔 수저인지는 모르겠어요. 대학교 다닐 때 그때는 가정교사를 못하게 해가지고 택시기사를 알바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한시택시라는 게 있었는데 스물네 시간 택시 몰고 스물네 시간 학교 다녔어요. 그래도 대학교 졸업할 때 사 점 삼 만점에 사 점 일팔로 졸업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나이에 대우그룹의 임원이 됐는지 몰라요. 그런데 사업하면서나 공문 찍으면서 똑같았던 거 하나는 단 하루도 그냥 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나는 똑똑하다, 안 똑똑하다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습관입니다. 생활 습관. 특히 뒤에 있는 학생들, 젊은 사람들, 여기도 젊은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제일 가지고 있는 큰 재산은 뭐냐? 젊은 시절에 있는 하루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본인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예요. 각자들 이렇게 하는 사람 얘기도 듣고 저렇게 하는 사람 얘기도 듣고 다 들었는데 공통적인 거는 다 평범했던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와서 대단한 사람이 돼 있는 겁니다. 그 얘기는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나도 했으니까. 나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주인공일 수 있습니다. 남들이 저보고 기적의 주인공이라고 하고 신화의 주인공이라고 하는데 그 본질은 아니거든요. 본질 간단해요. 내가 잘난 척하고 내가 똑똑한 척하고 라고 할 때는 하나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미안한 줄 알고 고마운 줄 아니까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공하고 싶으면 혼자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가족이 여러분을 도와줘야 돼요. 여러분의 파트너가 도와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팁을 하나 드릴게요. 제가 그랬죠.
전공이 뭐였느냐에 따라서 공부하는 거 여러분이 절실해서 공부하면 전공이 뭐든 상관없어요. 예, 이 년이면 충분히 여러분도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성공하고 싶은데 돈은 많으면 좀 쉬울 뿐이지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거 아니에요. 나이는 젊었을 때면 좀 더 유리하겠지만 나이도 절대 조건이 아닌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을 도와줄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누구냐? 여러분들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해야 돼요. 그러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하는 사람은 뭐냐? 미안하면 미안한 줄 알고 고마우면 고마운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새로운 시대가 왔을 때 여러분들도 누가 되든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는 안 되는 거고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필요 조건인데도 필요 충분 조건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성공하고 싶으시면 다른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서 진짜 성공하고 싶으면 뒤에 있는 학생들한테 물어볼게요. 너네가 나중에 성공하고 싶으면 내 친구가 지금 오 명밖에 안 되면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십오 명으로 늘려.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오십 명으로 늘려. 그래서 집에 네가 들어가면 너네 가족이 너를 보고 행복해야 돼요. 친구들한테 가서 네가 가면 친구들이 네가 나온 걸로 좋아해야 돼요. 그래서 회사를 입사하면 너 때문에 그 회사 분위기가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자기 주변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모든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 나한테 처음 듣는 얘기도 아닐 거예요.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던 얘기예요. 그런데 목숨 끊을 생각을 하고 모든 걸 내려놓으니까 나도 모르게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죽기 전에는 모든 사람이 그걸 알아요. 그런데 알고 죽은 사람이 태반이에요. 그런데 다행스럽게 저는 트럭 기사 때문에 그걸 알게 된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맨 마지막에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대는 온다는 확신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이 공부하는 것보다 공부의 폭을 넓히세요. 정보의 폭을 넓히세요. 그리고 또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세요. 생활 습관을 바꾸세요. 그래서 큰 꿈을 꾸려면 많은 아군이 있어야 돼요. 가장 큰 위기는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변화를 맞이하는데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데서 벗어나세요. 흙수저 타령 이런 거 그만하세요. 나도 흙수저였는데 사실 한 십일 년 했더니 전 세계 몇백 등까지 휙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전 세계 별거 아니에요. 영어 잘해야지 전 세계 나가는 거 아니에요. 나 영어 잘 못해요. 영어 때문에 비즈니스 못 해본 적도 없어요.
그 다음에 나이, 여기 계신 분 충분한 나이예요. 돈 오천만 원도 없으세요. 그 다음에 전공 분야 이 년만 공부해보세요. 그 어떤 분야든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도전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또 도전하면 언제까지 하는 거냐? 성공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라는 단어는 없는 겁니다. 아직 성공하지 않은 거지. 실패라는 말은 관 뚜껑 닫기 바로 직전에 쓰는 거예요. 그런데 불가능이라는 단어, 불가능이 어디 있어요? 어려운 거지. 어려운 거는 자고 일어나면 다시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절박하면, 절실하면 이겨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시작하면 꼭 성공해요. 다만 일찍 하느냐, 늦게 하느냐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그래서 그런 자신감을 갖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도전을 해야지 열정이 생기는 것이지 열정은 누가 주는 선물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은 성공하고 싶은 사람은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 돼줘야 돼요. 그래서 최소한도 미안함과 고마움을 아는 사람이 성공을 할 수 있고 그런 사람만이 성공을 해야 됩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이 성공을 하면 그건 재앙이에요. 그래서 내가 해본 경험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새로운 시대가 오는 것이 여러분 모두에게 기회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회에 여러분이 주인공이를 바라겠습니다.